암 수술 이후에도 만성적인 질환에 시달리는 두 사람. 작은 노력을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암담하다는데요. 이들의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? 여전히 높은 당뇨와 간 기능 저하. 하지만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.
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높아지는 그 지표 수치가 1이에요. 1보다 이상 되면. 근데 지금 3.8이거든요. 활성산소가 꽤 많이 높으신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활성산소가 계속 높은 상태가 되면은 아까 염증 지표 높다 그랬잖아요. 네. 그것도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.
미숙 씨 역시 혈당 관리가 되지 않고 염증 수치 또한 높은 상태.
당뇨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혈당이 높아지면 몸에 활성산소가 많이 쌓이거든요.
의료진이 공통적인 문제로 지적한 건 기준치를 넘어선 활성산소.
현대인이 앓고 있는 질병의 90%는 활성산소 때문이라고도 하는데요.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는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세포가 녹쓰는 산화 과정이 쉽게 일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김미숙 씨의 경우 암 진단 전후 확연히 달라진 피부 건강도 문제였는데요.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?
여기 보시면 지금 붉은기나 멜라닌 색소나 피부톤 쪽이 다 좀 안 좋게 나오셨어요. 그리고 이제 주름이라든지 이런 쪽도 좀 안 좋게 나오셔서 이렇게 빨간불이요, 토탈 스코어가. 암을 겪으셨다고 하셨잖아요. 그런 경우에도 활성산소가 더 많이 생성이 될 수가 있고, 그래서 활성산소가 많이 형성이 되면 우리가 이제 멜라닌 중에서 유멜라닌과 피오멜라닌 성분이 있는데, 이 유멜라닌으로 갈수록 더 피부톤이 어두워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
호흡을 통해 몸속으로 들어온 산소는 혈관을 따라 구석구석으로 운반돼 에너지 대사에 사용됩니다. 이 과정에서 미토콘드리아는 물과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는데요. 이때 함께 발생하는 것이 찌꺼기 산소라 불리는 활성산소입니다.
물론 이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서 좋은 역할도 해요. 이 백혈구라든지 이런 면역세포들이 밖에서 들어오는 균을 죽이거나 할 때도 이 활성산소를 가지고 활용을 합니다. 즉 적당량이 있을 때는 우리 몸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걸 처리하지 못하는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면
이렇게 활성산소가 결합한 대상들이 산화되고 그러면서 그 기능이 파괴되고 또 세포나 조직의 손상을 일으키면서 각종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.
활성산소에 의해 발생하는 DNA 손상은 한 세포당 무려 10만 개. 이런 활성산소가 영향을 끼치는 곳은 머리부터 발끝까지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 역시 증가한다는 겁니다.